저는 그 요한 일서, 요한 일, 이, 삼 서 이렇게 볼 텐데 요한 일서 일 장 그 사 절까지만 보겠습니다. 일 장 일 절로 사 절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있는 생명의 말씀에 관하여는 우리가 들은 바요 눈으로 본 바요 자세히 보고 우리 손으로 마, 마, 만진 바라. 이 생명이 나타내신 바 된지라. 이 영원한 생명을 우리가 보았고 증언하여 너희에게 전하노니 이는 아버지와 함께 계시다가 우리에게 나타내신 바 된 이시니라. 우리가 보고 들은 바를 너희에게 전함을 너희로 우리와 사귐이 있게 하려 함이니 우리의 사귐은 아버지와 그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와 더불어 누림이라. 우리가 이것을 씀은 우리의 기쁨이 충만하게 하려 함이라. 아멘. 요한일서의 저자는 누구일까요? 예, 너무 똥내 똑소리 납니다. <laughs> 요한일서의 저자는 요한입니다. 이 요한이 요한계시록을 썼을까요? 안 썼을까요? <laughs> 예, 요한계시록을 썼고 또 성경 하나를 더 썼습니다. 요한복음을 썼습니다. 예, 그래서 요한 이 사도 앞에 꼭 붙여져 있는 앞에 무슨 사도다? 사도 요한인데 그 사도 요한이 어떤 사도다? 사랑의 사. 우와, 제 집사님 사랑의 사도가 나오네. <laughs> 사랑의 사도입니다. 예, 이, 이 이름 앞에 사랑의 사도라라고 부르는 이 부분들이 이 이제 서신 이 요한 일, 이, 삼 서에서 이 사랑을 많이 강조하거든요. 요한복음의 특징은 마태, 마가, 누가복음하고 요한복음은 달라요. 그러니까 요한은 하나, 예수님 옆에 직접 있었고 보고 들은 것을 기록한 사람들이고 마가와 마태, 누가는 예수님과 함께 있었던 사람들의 말을 듣고 이렇게 또 적었던 부분으로 이렇게 말해지는데 공간이 달라요. 그러니까 요한복음의 특징이 뭐냐면 마태, 마가, 누가복음에 기록되지 않는 부분을 보여주시는 것. 그리고 예수님의 신성을 강조해요. 예수님의 신성을 강조하는데 그래서 요한복음의 기록한 목적이 오늘 하나 나왔어요. 기록한 목적이 뭐였는지 자, 사 절이었습니다. 사 절 같이 읽어볼까요? 시작. 우리가 이것을 쓰면 우리의 기쁨이 충만하게 하려 함이라. 자, 요한복음 요한일서를 쓴 이유는 기쁨이 충만하게 하려 함이라. 자, 이 기쁨이 충만하게 하려 함이고 뒤에 기록한 목적이 또 한번 나오는데 오 장 십삼 절 뒤로 한번 넘겨보세요. 요한계시록을 쓴 목적이 나와요. 오 장 십삼 절.
시작. 내가 하나님의 아들의 이름을 믿는 너희에게 이것을 쓰는 것은 너희로 하여금 너희에게 영생이 있음을 알게 하려 함이라. 자, 사도 요한은 이거를 쓸 목적이 성도들 안에 뭐가 있다라는 걸 알게 하려고 영생이 있도록. 우리는 사도의 반열에 이어서 요즘 뭐 신사도 운동하고 하는데 사실은요, 엄밀히 따지면 신사도 운동은 위험해요. 왜냐하면 사도는 누구에로 끝나는 거예요? 예수님의 제자들로 끝난 거고, 그 영을 받아서 지금도 하나님의 말씀하신 것을 우리가 들을 수 있다라고 하지만 하나님의 말씀을 들었다고 해서 사도라고 말씀 쓰는 것은 너무 이건 아니다라고 지금 이렇게 신사도 운동 해가지고 막 예언 받고 예언해주고 하는 건데 이거는 아주 위험한 부분으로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항상 이게 좀 그 위험수에 있는 부분으로 올려놓고 이단이냐 아니냐 이렇게 좀 체크를 하고 있는 부분인데, 왜냐하면 하나님의 영이 여러분 내게 말씀하셨다고 해서 매번 말씀하신 게 아니라는 거예요. 여러분 중요한 건 뭐냐면 하나님을 점쟁이로 만들지 마시라고. 가끔 목사님들에게 요구하는 게 뭐냐면 성도들이 목사님 어떻게 해야 될까요? 그러면 저도 막 하나님 앞에 막 여쭤봐가지고 뭔가를 막 점쟁이처럼 말해주고 싶은 생각이 막 오는 거예요. 주님이 뭐라고 그러시냐면 나 점쟁이 아니다 그러세요. <laughs> 여러분 점쟁이들과 하나님을 똑, 성령님을 똑같이 취급하면 안 됩니다. 성령님은 여러분, 예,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도록 우리가 영생을 얻도록 우리에게 주시는 영향력을 끼치고 말씀하시는 거예요. 구원받도록. 근데 점쟁이는 여러분 듣고 싶은 거 아니면 실수하지 않고 복받고 이 땅에서 잘된 어떤 소리를 듣고 싶은 거잖아요. 돌아가지 않고. 그런데 여러분 중요한 건 하나님의 영의 말씀은 여러분 하나님 우리에게 주시고자 하는 것은 오늘 뭐라고요? 너희로 하여금 영생을 얻게 하려고. 그러니까 여러분 하나님께 물어보려고 하는 것은 영생을 얻기 위해서 어떤 일을 해야 됩니까? 이래야 되는 거죠. 그럼 답을 뭐니 너무도 잘 알아서 이러죠. 물어보기 싫어요. <laughs> 영생을 얻도록 하기 위해서는 답이 나오잖아요. 주일날 어디 가야 돼요? 예, 영생을 얻기 위해서는 성경을 봐야 돼요. 게임을 많이 해야 돼요. 다, 다 알잖아요. 근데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답이 뭔가 우리로 하여금 영생을 얻도록 하는 건데 우리는 어디다 집을 사면 좀 좋을 것인가, 어디다 투자하면 좋을 것인가, 그렇게 하나님을 점쟁이 하나님으로 만들려고 하는데 여러분 그 수준에서 우리가 벗어나야 되고 하나님은 점쟁이 하나님이 아니에요. 가끔 이제 기도하신 분들이 이렇게 말해요. 하나님 말씀하셨다고. 예, 말씀하셨다 그러면 아, 저분은 특별하게 말씀하신 건가. 여러분 안에도 늘 여러분이 이렇게 표현하지 않는 건데 내일은 꼭 교회 가야지 이런 마음들을 갖게 하잖아요. 그러니까 여러분들 안에 그런 마음이 작동되어질 때가 있잖아요. 그러니까 저도 있잖아요. 기도하면서 아, 이번에 그 다니엘 기도에 선물을 어떻게 해야 되나 이렇게 하고 있는데 어른들 거 준비하면서 아, 아이들 거 정말 저 아이들 이쁘고 기워, 내가 생각나는데 아, 그래서 전도사님한테 전화한 거죠.
전사님 아이들 두 명에게 선물 준비하세요. 이렇게 준비가 된 거죠. 근데 그게 뭐냐면 내게 생각나게 하셨던 것을 했더니 오늘 우리가 다 주면서 모두가 기뻤잖아요. 모두가 기쁘면서 막 박수가 쳐지잖아요. 그러니까 선물 받으니까 이제 우리 봄이가 나도 내년에 해야지 그랬다는 거 아니에요? <laughs> 이거 엄청난 효과죠. 예, 제가 여러분 우리 교회는 선물이 푸진 교회라고. 예, 우리가 제가 막 작, 작년에 우리 교회에 이십일 일 가지고 서큘레이터, 선풍기, 이야 대단한 교회다. 여러분 그 선물 준비하느라 돈 좀 썼죠. 그런데 그렇게 하는 이유가 목사가 지금 여러분들을 어린아이든 어린이든 다 즐거워요. 선물 받을 때는. 그렇게 또 집에 가면 비, 그 우리 뭐 비닐 이런 게 뽑아 쓰는 거 많이 있는데도 교회에서 그게 아마 하나 주면 소풍 갔을 때 왔을 때 나도 주세요, <laughs> 나도 주세요 하잖아요. 근데 그게 즐거운 거예요. 그러니까 제가 언젠가 포장을 예쁘게 하고 어디 목회 세미나를 갔는데 박스에 포장을 예쁘게 쓰는데 다 목사님들이 뭘까 안 가져갈까 하더니 주세요 주세요 했는데 뚜껑을 탁 열었더니 고무장갑 한 켤레를 <laughs> 예쁘게 싸놨더라고요. <laughs> 그런데 그 포장을 예쁘게 해놓으니까 다들 너무 받고 싶었던 거예요. 근데 받고 나면 <laughs> 그래도 그때 기분 나쁜 사람 하나도 없어. 꼭 필요한 거잖아요. 꼭 필요한 건데. 근데 저도 선물을 뭘로 할 것인가 늘 끝까지 고민했었습니다. 사과 한 박스와 귤 한 박스로 고민하다가 화장지로 넘어갔습니다. 또 고민하고 고민하고 하는 게 뭘까라고 하면서, 네, 그런데 생각나게 하시고 내가 생각을 결정하기까지 인도함 받는다는 거예요. 모두를 만족시킬 수는 없지만 인도함 받아서 해야 되는 거죠. 그러니까 여러분 요한일서를 쓰는 목적이 뭐라고? 이 성경을 쓰는 목적은 성도를 하여금 영생을 얻도록. 그러니까 여러분 성경은 우리에게 요한일서만의 목적이 아니라 우리에게 영생을 선물로 주려고 성경을 기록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게 이 성경이 우리에게 복, 얘가 제가 보화를 캐내었어요. 제가 축복을 받았어요 하니까 가장 큰 축복이 뭐냐면 내가 땅에서 잘 되는 거, 이게 중요한 게 아니고 하나님을 경외하는 복을 받은 거죠. 주님이 주시는 특별한 행복을 누리는 겁니다. 예, 그래서 여러분 요한은 이렇게 이 성경을 기록한 목적이 또한 여러분 여기서 보면 알게 되겠지만 당시에 영지주의가 어마어마하게 예, 기승을 해서 초대교회에 악한 영향력을 끼쳤어요. 우리도 한창 부흥회 할 때 이런 게 있었어요. 방언하고 예언하고 막 은사가 임하잖아요. 진동이 오고 막 뒤로 넘어지고 불러 하면 그냥 막 이철석 목사 막 이렇게 하시면 우리는 거기는 안 가봤지만 나중에 이담 시비 걸렸잖아요. 뒤로 다 넘어지고 막 이러잖아요. 그래서 제가 다른 집회 가서 넘어져 봤거든요. 하는데 진짜 뭐가 온 것 같아요. 푹 넘어졌거든요. 근데 대부분 넘어지고 난 다음에 그냥 평안하지 뭐 별것도 없어요. 근데 그때 어떤 분이 안 넘어지려고 막 길을 서다가 다 넘어지고 분위기상 넘어질 사람도 있다고 막 이러더라고요. 그런데 여러분 넘어졌다고 뭔가 특별하게 나타난 게 아닌 거예요. 그런데 그러면서 뭐냐면 그게 뭔가가 넘어지고 그러면 그게 영적인 목사로 생각한 거예요. 중요한 건 그게 영적인 게 보다는 뭔가 현상으로 나타나는 게 중요한 게 아니라 아까 제가 말했죠. 삶의 현장에 가서 직장에서 내가 성직자가 되어지는 거예요. 목회자가처럼 산다는 게 아니라 직장 속에서 그리스도인답게 살아가야 된다는 거죠. 그러니까 골똘히 골몰하고 또 연구해서 직장에서도 하나님의 사람으로서 좋은 아이디어도 낼 수 있도록 하나님께 지혜를 구하라고요. 골똘히 골몰이 생각하면 뭔가를 준비할 때 아이디어가 나오잖아요. 그러니까 저는 창조집사님 여기 무대 만들 때 제가 애들 우리 무대에 올릴 거예요. 근데 그때도 기도원 갔다 왔었을 것 같은데 창조집사님이 여기를 여기까지 다 옆에 나와고 여기까지 나왔었어요. 너무 근데 여기까지 나와보니까 뛰고 하면 의자를 더 못 놓을 것 같아서 집사님 도저히 안 되겠어요. 이걸 좀 줄여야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줄였는데 나는 이걸 이렇게 팔 거라고 생각 못했어요. 깜짝 놀랐어. 이게 창조집사님 이제 얼마나 고민했겠어요. 목, 만들어 놨는데 목사님 마음에 안 들어. 자르라 그런 거예요. 제가 잘라라. 자르니까 여기서부터 높이가 저 높이에서 잘라오니까 계단 올라가기 힘들잖아요. 그래도 그런데 내가 이게 너무 황당하고 여기까지 의자가 목사님 무대에 애들 많이 올리신다면서요. 그러긴 하지만 교회가 길지 않아서 여기가 너무 삼분의 일을 차지해보면 아닐 것 같다고. 근데 저는 깜짝 놀랐어요. 다음, 다음 날 이걸 파버렸어. 그랬더니 기가 막히죠. 이게 파니까 이 높이 이 관계를 유지하면서 그 다음에 아이디어가 뭐예요? 요 앞 아래 무대를 만들어버린 거죠. 처음에는 저걸 어떻게 할까 했는데 무대로 성탄절만 올라갔다가 평일날 평상시에 <laughs> 내려와요. 이게 뭐냐면 여러분은 그냥 아무것도 아니게 창조집사님은 골똘하고 골몰하고 얼마나 고민했을까 생각이 들어진 거예요. 아, 제가 저 현수막 자석 하나 파, 발견하고 내가 얼마나 기분이 좋았다 했잖아요. <laughs> 근데 파, 이걸 자르라고 했을 때 제 생각에는 이걸 잘라내버리고 그대로 놔둬버릴 건가 앞에 계단만 놔둘 것인가 이 정도밖에 저는 생각을 못했거든요. 그런데 이걸 파버렸어. 파고 안에 다시 만든 거예요. 여러분 골똘하고 골몰하고 생각한 사람은 아이디어를 많이 고민하기 이게 나온 거지 그냥 나온 게 아니에요. 보통 무대들이 반듯하고 이렇게 되잖아요. 파져 있는데 무대 별로 드물잖아요. 근데 이렇게 파버리고 봤더니 어떤 교회 갔더니 또 이렇게 돼 있네. 어, 저 교회도 저렇게 됐네. <laughs> 내가 이제 뭔데가 하나 있었어요. 근데 뭔가가 고민하고 골똘하면 아이디어를 주는데 되는 대로 대충 하면 아무 일도 안 일어나더라고요. 그러니까 내 일에 골몰하고 골똘하는 것은 하나님의 사람으로서 그 직장에서 골똘하고 골몰하고 일해야 된다는 거죠. 그러니까 집안의 일 하나도 마찬가지잖아요. 참, 내가 한전사님 집에 갔는데 전자레인지가 내가 딱 봤을 때 여기가 있어야 되는데 <laughs> 저기 싱크대 아니면 시, 뭐야 그런 많이 설거지 하는데 옆에 있는 거예요. 전사님 거기 있으니까 거기가 냄비랑 놔두래 너무 복잡하네. 내 눈에 딱 보이는 거죠. 그건 골더라고 골몰하도 안 했어요. <laughs> 옮기다 옮기사 했더니 다음에 신방 갔더니 옮겨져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넓게 쓰는 거잖아요. 누군가의 눈에는 보이고 누군가의 눈에는 안 보일 수 있는 것들이 있거든요. 근데 저는 이제 그게 좀 보였을 뿐이지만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 앞에 우리가 머물러 있고 멈추지 않아야 되는, 영적으로 여러분이 머물러 있지 않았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한 단계 영적인 수준도 올라가야 되고 삶의 환경도 올라가야 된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삶이 바꿔지기를 원한다면 하나님 앞에 깊이 더 들어가면 하나님이 주시는 생각들을 주신다고요. 그렇게 지혜를 주십니다. 그래서 예, 오늘 일 절, 예, 일, 이 요한복음 일 장 일 절과 요한 일서 일 장 일 절이 같은 맥락으로 나가는데, 자, 일 절 다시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태초부터 있는 생명의 말씀에 관하여는 우리가 들은 바요, 눈으로 본 바요, 자세히 보고 우리 손으로 만진 바라. 생명의 말씀이신 하나님. 그러면 요한복음 일 장 일 절 한번 봐보세요. 말씀이 곧 누구라고 말씀하고 있는지. 요한복음 일 장 일 절. 성경 앞으로 해서 요한복음 일 장 일 절 봅니다. 자, 같이 읽어보면 시작. 태초에 말씀이 계시니라. 이 말씀이 하나님과 함께 계셨으니 이 말씀은 곧 하나님이시라. 태초부터 말씀이 있는데 말씀이 하나님이래요. 그런데 그 하나님이 누구냐면, 예, 이 절 보면 그가 태초에 하나님과 함께 계셨고 만물이 그로 말미암아 지은 바 되었으니 지으신 것, 지은 것이 하나도 그가 없이 된 것이 없느니라. 그러면서 그 안에 생명이 있는데 생명의 빛이 있는데 그분이 빛이신 예수 그리스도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 삼위일체를 우리는 어떤 이성적으로 표현할 수는 없지만 태초에 성부 하나님과 성자 예수님과 성령님이 함께 이 사역을 하셔서 이루셨고, 말씀이 곧 예수 그리스도이시고 말씀이 곧 하나님이십니다. 그러면서 요한이 자기가 예수님을 보았다 그랬어요. 보았다고. 뭐라고 말했는지 자 봐보세요. 이 절. 다시 요한일서 일 장 이 절. 이 생명이 나타내신 바 된지라. 이 영원한 생명을 우리가 보았고. 여러분, 생명을 본다라는 말이 돼요? 여러분, 생명, 여러분 생명이 보여져요? 안 보이잖아요. 근데 요한은 뭐라 그랬어요? 생명을 보았다 그랬어요. 생명이 누구이기 때문에? 예수 그리스도이기 때문에. 요한이 요한, 예수님을 본 거예요. 요한이 이 생명을 내가 우리가 보았고 증언하여 너희에게 전하노니. 사도들의 특징이 뭔지 아세요? 사도는 아무나 사도라고 붙여지는 게 아니라 예수님을 보고 예수님과 함께 했고 예수님 앞에 교육받았던 사람, 그리고 예수님의 이야기를 전하는 사람이 사도예요. 그러니까 예수님을 보았고 함께 했던 사람들이 열두 명이잖아요. 한 명 가룟 유다가 배반하고 맛디아가 들어갔죠. 사람이 세웠고, 그 다음에 사도 바울이 본인이 부활체이신 예수님을 만나 그 예수를 만났다고 자기가 자칭 사도라고 해가지고, 예, 초대교회에서 인정하지 않으려고 했지만 베드로와 뭐 공회에서 다 사도 바울로 사도를 인정해 준 거잖아요. 사도행전에 보니까. 그래서 요한이 내가 어떤 사람인 줄 아니? 나는 생명을 보았다고. 그분이 누구신데? 생명은 예수 그리스도. 여러분, 예수 그리스도가 어디 계세요? 어디에 계세요? 나와 함께 하시죠. 그분이 내 안에 있기 때문에 내가 생명이 있는 거예요. 이 생명은 여러분 교회 다닌 사람이나 안 다닌 사람이나 다 생명이 있는 것 같죠. 다 돌아다녀요. 그런데 예수의 영이 있는 사람은 영원한 생명이 있는 거예요. 천국 가는 생명이 있고, 예수의 영이 없는 사람은 살아있으나 그들은 여러분 영원한 지옥 생명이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중요한 건 여러분 우리가 얼마나 복 있는 사람인지. 예수의 영이 있습니까? 그럼 우리는 무슨 생명이 있는 거죠? 예수 생명, 영원한 생명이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사도 바울이 내가 생명을 보았고 증언한다고요. 내가 증언하는데 그래서 너희에게 전한다고. 이는 아버지와 함께 계시다가 우리에게 나타나신 바 된 이시라. 그분이 누구예요? 예수님. 하나님과 함께 있다가 우리에게 나타나신 예수님이 바로 생명이다고요. 그러면 이 생명을 여러분 누려야 되는 거예요. 자, 삼 절 읽겠습니다. 우리가 보고 들은 바를 너희에게 전함은 너희로 우리와 사귐이 있게 하려 함이니 우리의 사귐은 아버지와 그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와 더불어 누림이라. 여기서 여러분, 예. 그래서 이 사도 바울, 이 사도 요한이 말했던 요한 이 일서를 뭐라고 말하기도 하냐면 이 성경을 사귐의 책이다 그래요. 사귄다라는 건 무슨 말이에요? 교제한다 이 말이잖아요. 그러니까 예수님을 만날, 만나도록 하는 책이 바로 요한 일서인 거예요. 요한 일서는 그러니까 예수를 만나면 영생을 얻게 되는 거니까. 목사가 해야 될 일은 여러분들을 만, 예수를 만나게 해줘야 되는 일이에요. 오늘 사도 바울도 내가 너희들에게 예수님을 사귀게 해주겠다는 거죠. 사귀어지면 예수님이 내가 너희의 친구라 그랬잖아요. 친구라. 그래서 사귀어지고 친구와 교제하게 되어지면 우리가 그 누림이 있다라는 거예요. 자, 예수님과 사귀십니까? 예, 예수님과 예, 교제하십니까? 여러분, 우리는 예수님과 사귀어야 돼요. 예수님과 만나야 돼요. 예수님과 교제해야 돼요. 예, 그러면 하나님과 화목하게 된다고요. 이런 거 있잖아요. 친구들끼리 친하니까. 자, 친구들끼리. 아니, 그 신혼이 어제 결혼하다 보니까 신혼이 친구들이 신혼이 전사도 어리니까 이제 직장 갓 들어가고 이제 뭐 학생도 있고 이러는데 첫 번째 친구들이 이제 친구가 결혼해가 지네들이 화들짝 놀랬는가 봐요. 지네들 친구들이 고민에 쌓였어. 이제부터 우리가 룰을 세우자. 한 명이 청기가 결혼하기 시작했으니까. 그러면 축의금으로 고민을 했나 봐. 이제 직장 다니는 애도 있고 학생도 있는데 우리가 친구가 결혼하면, 그래서 깜짝 놀랐어요. 한 명당 애들이 이제 차 같았는데 한 명당 삼십만 원씩을 한 거예요, 친구들이. 야, 니네, 니네 친구들 너무 무리한 거 아니냐? <laughs> 그랬더니 앞으로 룰이래요. <laughs> 이제 친구들 결혼할 때마다 삼십만 원씩 내놓기로 했다는 거예요. 그래서 내가 야, 니네들 무리했다. 그래서 신영이 너도 이제 나중에 다 갚아야 되는 일이죠. 당연히 해야죠 하는데 자기들 중에 친구가 처음으로 결혼하는데 자기들 이제 어른인 거지. 내 친구 중에 이렇게 결혼이 생겼으니까 어떻게 할 것인가 해가지고 아니 깜짝 놀랐다니까 친구들이 그렇게 했더라고. 근데 친구들 속에 내가 가서 이제 어 와서 고맙다 이제 한 바퀴 돌면서 고맙다 와줘서. 그래서 우리 집에 와서 잔 네, 네 명은 알겠고 이쪽에 네 명은 잘 모르겠다 안 잔 사람들은 내가 그랬더니 누구라고 누구라고 알려, 말하던데 그러니까 신혼이하고 친해서 우리 집에 와서 사귀었던 애고 잠잔 사람은 내 엄마가 알아. 자, 무슨 말이에요? 예수님과 사귀면 누가 알아요?
하나님 아버지가 안다고요. 그러니까 친구 이름도 하림이니 누구니? 예, 친구가 아는 거죠. 그러니까 애들, 저기 집사도 야, 엄마 아빠나 형아가 너를 데려다 줄 수 있지만 친구가 데려다 주면 더 멋지지 않겠냐. 결혼식장도 신혼아. 너네들 그러니까 신혼이가 친구한테 전화하더니 야, 우리 아빠가 나 저, 결혼이 처음이잖아. <laughs> 그런데 친구 결혼할 때 우리가 차 갖고 간 것보다 친구들이 데려다 주면 내 신부도 기분 좋지 않겠냐고 그러신다. 해줄 수 있겠냐. 그러니까 그럼 해주지 해가지고 예, 그 화장하러 갈 때 데려다 주고 옷도 막 갖다 주고 <laughs> 친구가 막 서빙을 하더라고요. 그러니까 코치를 해줬더니 그런 거대. 그럼 또 친구들끼리 룰을 또 세웠겠죠. 다음에 누가 결혼하면 다른 사람이 해줘야 된다. 뭐 이렇게 했겠잖아요. 근데 친구가 사귀어지니까 친해지니까 아버지가 알고 엄마가 아는 거잖아요. 예수님이 우리하고 사도 요한은 무슨 일을 한다고요? 너희가 하나님과 사귀도록 해준다고. 목사는 여러분이 하나님과 사귀도록 해주는 게 만나는 자리. 그게 예배잖아요. 사귀고 그러면 누가 알아주신다고? 하나님이 알아주시고 화평케 해준다고요. 제가 이랬죠. 신혼이 혹시 나중에 네가 인도에 가 있더라도 걔네들이 카톡이 뭐 오면 엄마가 대신이라도 갖다 줘야 되겠잖아요. 왜냐면 걔들이 약속이니까. 이런 마음이 제 안에 들어오더라고. 뭐냐면 약속되어져 있으면 누가 책임져 준다고? 하나님, 부모가 책임져 준다고. 그러니까 이 아이들이 이렇게 약속했다 그러니까 내 마음에 감동이 왔어. 어떻게 해준다? 신혼이가 혹시 한국에 없을 때 그들의 친구가 결혼하면 이건 엄마가 책임져 줘야 되겠다. 이게 아버지 마음이겠죠. 하나, 오늘 이 성경 내용이 그건 거예요. 자, 내가 보고 들은 바를 너희에게 전하는 것은 너희로 우리와 사귐이 있게 하려 함이라. 자, 목회자와 성도들 사귐이 있게 하는데 우리의 이 사귐은 누구와 함께 더불어서 누리게 할 것이다? 예수 그리스도와 함께 누리게 하는 거예요. 그래서 예수님을 누리면 여러분, 예수님이 책임져주는 인생이 되어진다고요. 좋아지면 그분하고 자꾸 만나고 싶잖아요. 그러니까 여러분은 관계를 잘 맺어야 되는데 예수님과 관계만 잘 맺으면 여러분 삶에 그 다음 단어가 뭐냐면 그리스도와 더불어 뭐가 있다? 누림이라. 이러면 예수님과 누리게 되어집니다. 그래서 여러분 예수님을 만나는 경험이 있어야 돼요. 체험이 있어야 됩니다. 그러면 예, 충만한 기쁨이 약속되어져 있다. 기록한 목적 사 절 시작. 우리가 이것을 쓰면 우리의 기쁨이 충만하게 하려 함이라. 기쁨이 어떻게 되어진다고요? 충만하게 되어지는. 그러니까 이런 기쁨이 충만해지면 예수님과 사귀어지면 여러분의 인생이 기뻐지는 거예요. 이 충만한 기쁨이 있기를 바랍니다. 기도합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사도 요한이 요한일서를 쓰면서 이것을 쓰면 성도와 목회자와 사귐이 있게 하고 그 사귐이 또한 예수 그리스도와 사귐이 이루어져서 기쁨을 충만히 누리도록 하기 위해서 요한일서를 썼습니다. 오늘 하나님께서 우리 요한일서를 보게 하심은 우리가 예수님과 사귐이 있어서 하나님이 주시는 충만한 것을 누리기 원하십니다. 우리가 예수님과 이 사귐의 자리에 더 열심을 갖게 하시고 예수님과 만나는 자리를 통해서 하나님 서로 예수님이 말했던 언약을 우리가 듣고 또한 순종하고 그 아름다운 열매를 우리가 누릴 수 있게 하여 주옵소서. 복음이란 예수 그리스도와 사귀는 것입니다. 복음, 복음이란 예수 그리스도와 교제하는 것입니다. 그리하여 충만한 기쁨을 얻는 것입니다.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충만한 기쁨을 얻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